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선불폰 개통 방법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선불폰 개통을 하기 위해서는 먼저 유심을 구매해 주셔야 됩니다. 케이티망 유심은 이마트 이십사, CU, GS 이십오 편의점에서 바로 유심을 구매해 주시면 되고, LG 유심은 이마트 이십사 편의점이나 배민 비마트 앱에서 모두의 유심 원칩을 구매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유심을 준비하셨으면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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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아이티 선불폰 점 컴 사이트로 들어가셔서 오른쪽 상단에 개통하기를 눌러주시거나 조금 내리셔서 왼쪽 아래에 개통하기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개통하기를 클릭하고 KT 바로유심을 구매하셨으면 KT 개통하기, LG 모두의 유심 원칩을 구매하셨으면 LG 개통하기를 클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본인 인증을 진행을 해주셔야 되는데 카카오, 국민, 패스, 토스, 신한 인증서 중에 한 가지를 선택해서 본인 인증을 완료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인증을 진행하시고 유심 정보를 입력하신 다음에 개인 정보를 쭉 입력하시고 번호 선택, 그리고 요금제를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요금제는 가장 많이 쓰시는 요금제가 케이티망은 삼구육 십 점 삼 기가, 그리고 사오구 이십 점 삼 기가 요금제입니다. LG 요금제는 삼구육 십 점 삼 기가를 가장 많이 쓰시는데, 이 요금제들 같은 경우는 처음 개통할 때만 선택할 수가 있고, 나중에 다른 요금제를 쓰다가 이 요금제로 선택할 때는 적용이 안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꼭 처음에 선택할 때 해당하는 요금제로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 접수를 하시고 나서 신청 완료를 누르면 개통이 완료가 됩니다. 개통 후에는 마지막 화면에 나오는 계좌번호에 요금제만큼 금액을 입금하시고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통신사 해피콜 전화를 받아주셔야 되는데 공삼일 번호로 전화가 옵니다. 그 번호를 꼭 받으셔서 본인 사용 동의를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세한 안내 사항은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에 있는 카카오 채널 링크를 눌러서 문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선불폰 개통 방법에 대해서 안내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